오후부터 경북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이 비는 오늘 저녁부터 밤 사이에 차츰 대구와 경북 남부, 울릉도 독도로 확대되겠는데요. 비는 내일 새벽이면 대부분 그치겠고요. 울릉도 독도는 내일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대구와 경북 지역에 5에서 20mm, 울릉도 독도에는 5에서 40mm가 되겠습니다. 내일 비가 내린 후에는 기온이 점차 낮아지면서 추워지겠습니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내일 대구의 한낮 기온은 17도로 오늘보다 5에서 6도가량 뚝 떨어지겠습니다. 이후 주말까지도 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모레인 토요일에는 종일 평년 기온을 밑돌면서 다소 춥겠고요. 경북 내륙과 높은 산지에는 서리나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아진 기온에 찬바람도 쌩쌩 불어 더 춥겠는데요. 내일부터 모레 사이 강한 바람이 더해지겠습니다. 대구와 경북에는 순간풍속이 초속 15m 안팎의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울릉도 독도와 산지를 중심으로는 순간풍속이 초속 20m 안팎의 거센 바람이 예상됩니다. 내일은 전국이 흐리고 가끔 비가 내리다가 오후부터는 차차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9도, 낮 최고기온은 14도로 쌀쌀하겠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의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게 시작하겠는데요. 대구가 12도, 안동이 10도, 포항은 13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한낮에는 찬바람이 기온을 붙잡겠고요. 13도에서 18도에 머무르겠습니다. 대구가 17도, 안동이 16도, 봉화는 13도가 예상됩니다. 해상에는 내일 오전부터 먼바다를 중심으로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물결도 앞바다에서 최고 2.5m, 먼바다에서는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해안가에는 너울성 파도가 밀려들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 반짝 추워지겠고요. 일요일 낮부터 점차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7시 대구 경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